안녕하세요, 크리도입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1주년 감사제 이벤트 제가 진행을 할 건데, 자, 그 전에 일단 요일별로 어떤 이벤트가 진행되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봅시다. 자, 여기 보면 7월 6일부터 7월 9일까지는 가면 쓴 무술가, 기백 넘치는 전사, 마왕의 후계자, 마음씨 착한 파괴병기가 진행되고요. 좋습니다. 일단 이 정도만. 자, 이것들이 진행이 되는데, 저는 여기 있는 건 다 했죠. 여기 있는 건 다 했고, 그 감사 기념 1주년 기념 그 새로운 뭔가 특이한 이벤트가 있었어요. 그쵸? 손오공과 부르마가 배경화면으로 등장하는, 자, 1주년 기념 감사와 희망의 어드벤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가위바위보 권법 장렬, 손오공 소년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오공은 필살기 레벨 5로 성장하면 필살기 위력이 상승하게 되고 필살기가 손쉽게 발동이 됩니다. 이 친구를 얻을 수 있고요. 보상 획득 조건. 자, 이벤트 기간은 7월 26일까지네요. 좋습니다. 손오공의 승리에서 각 난이도별 첫 클리어 시 손오공 SR을 획득 확정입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감사와 희망의 어드벤처. 노멀과 하드밖에 없네요. 제트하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데려갈 카드는, 자, 근데 갓베지터 카드 좀 식상하니까 카드를 좀 제가 믹스 덱을 좀 해볼게요. 좀 뭔가 더 믹스해 놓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자, 일단은 배치를, 자, 5000이 넣고요. 다음에 갓베지터를 리더로 하지 않습니다. 리더로 하지 않고, 그리고 해치약 넣을까? 해치약은 체력 회복을 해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해치약을 넣고요. 초록색이랑 노란색 위주의 카드를 가져가도록 할게요. 자, 이거 트랭크스 이러면 6개죠. 이렇게 멤버를 한번 해봅시다. 아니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가보도록 하죠.
도전! 어차피 노멀이기 때문에 쉽게 끝낼 수 있는데 제가 그냥 한번 믹스 덱을 한번 심심해서 가져가 봤어요. 자, 501 저 앞에 있네요. 바로 잡으러 갑시다. Power up. 자, 502랑 싸웁니다. 보스 배틀. 부르마도 있네요. 카드는 체력과 근력이 있습니다. 나는 50보다 부르마 줬으면 좋겠다. 자, 일단은 노멀인데 뭐 그냥 쉽게 쉽게 합시다. 일단 502부터 때리죠. 어경. 필살기 확정. 파이널 플래시. 데미지는 8만. 부금 되게 멋있다. 와, 부르마 저 카드 있나? 나 부르마 저 카드 갖고 싶다. 부르마 미안해. 널 쓰러뜨려야 되겠어. 안녕. 초에너르기파. 자, 28,000. KO 됩니다. 배틀카드 한 장. 자, 일단 클리어하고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스테이지가 이 하나인가? 이 하나의 노멀과 하드밖에 없는 건가? 네, 스테이지는 더 없는 것 같고 이게 다인 것 같네요. 대신에 자, 카드 구경 일단 가봅시다. 카드 구경. 그러고 보니 제가 새로 얻은 카드들이 좀 있는데 그거 소개부터 하도록 하죠. 거대한 희망 손오공. 이건 1주년 감사 기념으로 다들 받았죠, 한 장씩. 자, 민첩 SSR이고요. 리더 스킬은 모든 속성의 공격력을 20% up됩니다. 리더 스킬은 별 볼일 없네요. 필살기는 초원기옥, 상대방의 데미지 초특대를 가합니다. 좋습니다. 패시브 스킬 온 지구의 소원, 터트린 기구슬 한 개당 공격력이 7% up됩니다. 패시브 스킬 상당히 괜찮은 편이네요.
그 다음에 제가 저번에 그쵸, 이 빨간머리 가도공 얘를 얻어놓고 저 여러분께 소개를 안 했죠. 자, 근력 SSR 신의 주먹 초사이언 손오공입니다. 리더 스킬은 모든 속성의 체력과 공격력을 20% up시키고요. 필살기는 드래곤 스매시, 데미지 초특대입니다. 패시브 스킬은 6 사이어인의 힘, 필살기 발동 시 공격력이 무려 75%나 up되는 아주 좋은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자, SR 체력 광대한 세계로 손오공 소년기입니다. 리더 스킬은 체력 30% up. 그렇게 좋진 않네요. 필살기는 가위바위보 권법, 데미지 대입니다. 대. 그리고 패시브 스킬 대모험, 기력 미터 8 이상이면 공격력이 40% up이 됩니다. 기력 미터 8 이상이면 공격력이 40% up. 네, 이 정도 패시브 스킬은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필살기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자, 추가 효과가 있네요. 필요 필살기 레벨 5, 기력 미터 8 이상일 때 필살기가 발동됩니다. 그러니까 기력 미터가 8만 돼도 필살기가 발동되는 그런 추가 효과가 필살기 레벨 5 때 이루어진다는 얘긴데요. 그렇게 되면은 좀 쓸만하겠네요. 거의 계속해서 필살기를 내보내게 되니까. 좋습니다. 오늘은 저게 생각보다 짧네요. 금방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금방 끝낼게요. 금방 끝내고 다른 제가 이벤트들은 이미 다 해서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새로운 이벤트, 예를 들어서 제노라든지 제노버스 특집 이벤트, 그리고 제가 저번에 그 남겨진 초전사 EX 스테이지를 진행하다가 지금 없어져 갖고 기간이 다 돼서 없어져 버렸는데 그것도 진행하고, 그리고 제8회 천하제일 무술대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때까지는 뭐 잠깐 쉬면서 뭐 각성시키고 각성할 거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딩이 엄청 기네요. 만물을 초월한 자, 이것도 이거 초격전 해야 되는데 저거는 초격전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가능하다 싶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